오늘의 그 말씀은 음, 제목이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아라. 뭐 잘 아시는 느헤미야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가 주로 활동한 시대는 그런 그 아닥사스라 왕 때의 얘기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 당시의 그 상황을 잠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시는 페르시아의 포로로 잡혀가 있던 시절이죠. 다윗 왕, 그 다음에 왕이 솔로몬 왕이죠. 그때까지만 해도 그 이스라엘이 남쪽하고 위쪽이 다 통일되어 있는 그런 상태였는데, 그 다음에 그, 그 다음부터 솔로몬 왕 다음부터 분열이 되죠. 분열되어서 어디에 침략을 받냐면은 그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그리고 그 위에 큰 나라가 있었는데 그게 앗수르였습니다. 그 앗수르한테서 계속 침략을 받아가지고 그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갔죠. 그 앗수르를 또 망하게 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벨론입니다. 바벨론이 들어서서 그 앗수르를 망하게 해가지고 그 남유다까지 다 점령을 해가지고 남유다, 뭐 북이스라엘 그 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데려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포로가 많이 끌려가 있는데, 그 다음에 그 바벨론도 누구한테 망했냐면은 페르시아한테 망하게 되죠. 페르시아한테 망하겠는데, 그 페르시아의 초대 왕이 누구냐면은 고레스 왕입니다. 고레스 왕. 근데 이 고레스 왕은 그 포로로 잡혀왔던 남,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려보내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그 유명한 고레스 칙령인데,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그 포로들이 이제 귀환을 하게 되죠. 그 일 차 귀환, 이 차 귀환, 뭐 삼 차 귀환까지 있는데, 느헤미야가 세 번째 삼 차 귀환한 사람입니다. 그 앞서서 귀환한 사람은 에스라, 그 앞서 일 차로 귀환한 사람이 스룹바벨입니다. 이 스룹바, 스룹바벨이 이제 귀환해가지고 하는 일이 성전을, 예루살렘 무너진 성전을 다시 건축하는 일이었습니다. 그 성전을 건축하는데 그 누가 뭐 좋은 일 좀 하려면 꼭 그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죠. 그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포로들이 비씨 오백삼십팔 년에 일 차 귀환을 해서 예루살렘 성전 건축을 다시 하게 되는데, 그 찬성하는 사람도 있지만 뭐 반대 세력도 많아가지고 만만치가 않았죠. 반대 세력에 부딪혀가지고 결국은 십육 년 만에 십육 년 동안 질질 끌다가, 끌다가 결국은 재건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그, 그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가 그 재개, 재개된 그 성전 재건 공사로 인해서 비씨 오백십육 년에 완성이 되게 되죠. 이 비씨 오백십육 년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칠십 년 후에 결국은 재건됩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일 차 귀환한 스룹바벨이 했기 때문에 그 재건된 성전을 이제 스룹바벨 성전이라고도 얘기를 하게 되죠.
그렇게 해서 재건된 성전. 하지만 이후로도 뭐 계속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바벨론이 또 침략하라고 페르시아하고 전쟁을 하고 해서 그 재건된 성전도 계속 무너지고 막 이랬죠. 그래서 그 느헤미야가 세 번째로 간 다음에 이제 다시 성벽을 쌓게 되는 일입니다. 느헤미야는 그 페르시아의 그 제국 하에 있었기 때문에 이방 나라에서 유대인으로 태어났습니다. 당시 세계를 지배하던 그런 페르시, 페르시아 제국에서 그 느헤미야가 무슨 일을 했냐면은 페르시아 왕궁에 있었습니다. 페르시아 왕궁에서 술관원을 했었습니다. 술관원이 그 뭐 술 담당하는 사람이니까 뭐, 뭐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는 아주 유, 중요한 요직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왕이 마시는 술에다가 독을 타서 살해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으니까 술관원은 왕이 굉장히 신임하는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왕이 느헤미야를 얼마나 신임했으면은 술관원으로 시키, 노예, 포로인데 술관원으로 시키겠습니까? 그만큼 그 왕의 신임을 받는 그런 느헤, 받았던 느헤미야입니다. 이러한 느헤미야는 우리에게 어떤 사람으로, 어떤 인물로 많이 알려져 있냐면은 성벽을 재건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한 인물로 널리 알려져 있죠. 오늘 느헤미야에 대해서 나눌 말씀 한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느헤미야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느헤미야 일 장 사 절 말씀에 조금 전에 같이 읽었었죠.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고라는 말씀이 중간에 있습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 그 앞에 삼 절에서 느헤미야가 이제 유다에서 돌아온 사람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지금 유다의 상황이 어떠냐라고 물어보니까 백성들이 능욕을 받고 큰 환난이 일어나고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졌고 성문이 불탔다라는 소식을 느헤미야한테 전해준 것이죠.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그 조국이 그렇게 된 거에 대해서 슬퍼하면서 예루살렘 성전에 불타고 막 그런 거에 대해서 몹시 안타깝고 슬퍼하면서 금식 기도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 이후에 오 절 다음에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니. 이것도 느헤미야의 얘기입니다. 그렇게 슬픔에 잠겨있는 느헤미야이죠. 이 일로 수심에 잠겨가지고 술관원 업무를 수행하는데 그걸 아닥사시스 왕이 본 거죠. 아닥사시스 왕이 그래가지고 느헤미야한테 물어봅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어서 그렇게 수심에 차 있냐라고 물어보니까 그 느헤미야가 왕한테 자초지종을 다 얘기를 합니다. 우리 조국이 지금 이렇게 돼 있다라고 말씀을 저 얘기를 하니까 왕이 또 그럼 물어봅니다. 느헤미야한테 그럼 내가 무엇을 하기, 하고 싶으냐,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라고 그 왕이 느헤미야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느헤미야의 대답, 이 어디에 있냐면은 이 장 사 절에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대답을 하기 전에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느헤미야가 바로 대답을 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묵도한 다음에 대답한 겁니다. 그러니까 묵도라는 것은 조용히 기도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중요한 순간, 순간에 일단 먼저 하나님께 물어본 것입니다. 제가 어떻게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하고 주님께 물어본 것이죠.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느헤미야가 얼마나 기도에 의지했고 기도를 사랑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일을 시작하면서도 기도했고 끝나면서도 기도했고 매 순간 기도로 하나님과 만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들은 느헤미야인 것입니다. 뭐 같은 얘기, 비슷한 얘기가 성경에 들어있죠. 그 항상 그 주님께 기도하는 사람 누구죠? 다니엘이 있습니다. 평상시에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서 성, 문을 열어놓고 기도를 했던, 무릎을 꿇고 기도했던 다니엘. 특히 다니엘 구 장 삼 절에 보면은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고 결심하니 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또 생각나는 사람 에스더가 있습니다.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삼 일간 전 백성, 온 백성을 갖다가 유다 민족을 갖다가 금식 같이 하자라고 하면서 중보기도 해가지고 금식해서 나라를 구한 그런 에스더가 있죠. 또 한 사람 더 말씀을 드리면 히스기야. 히스기야는 성경에 나온 게 하나님 벽, 얼굴에 벽을 향하여 기도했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에 벽을 보고 기도했다는 것은 다른 생각 아무도 안 하고 다른 거 아무것도 의지 안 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느헤미야에게 평상시에 일상으로 기도하는 습관이 있었던 것은 물론이고 큰 결정을 할 때도 잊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는 이 말씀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자기 의지로 자기 생각으로 결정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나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삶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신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크건 작건 결정을 할 때에 주님께 여쭤보고 결정하는 그러한 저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어떠한 커다란 결정과 선택을 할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응답을 받고 계시죠? 그러리라고 믿습니다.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앉아 계신 것도 다 하나님이 이 자리로 인도하셔서 이 자리에 계신 것이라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의 경우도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저도 뭐 살아가면서 여러 차례 많은 어려움을 겪었죠. 또한 큰 결정을 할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금융위기 때 제가 그때 금, 중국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금융위기 때문에 뭐 close 하겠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한국에 들어오게 됐죠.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었고 그 어려운 시기 때 이제 기도를 맨날 했었죠. 그 당시에 그 주거지는 서울이었는데 제가 그 교회는 그 중국에 가기 전에 천안에 교회를 섬겼습니다. 그래서 시무장로 있었기 때문에 와서 이제 주말에는 주일날은 천안에 내려가서 예배드리고 평상 그 주일, 주중에는 서울에 있었죠. 근데 도저히 안 돼가지고 제가 둘 중에 하나를 결정을 해야겠다 하면서 이제 결, 기도하면서 지낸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천안으로 갈까 서울에 계속 있을까? 왜냐면 이제 도저히 안 돼가지고 교회도 서울로 옮기자. 뭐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될 그런 상황이 된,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기도하는 와중에 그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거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라는 생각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종적으로 교회를 결정을 하고 그냥 천안으로 내려갔습니다. 아무것도 없이 내려간 거죠. 근데 주님께서는 저한테 대학교 교수라는 걸 준비를 해 주셨던 것이죠. 믿음과 물질 중에서 선택을 하려면은 하나를 선택해야 할 때 먼저 믿음을 선택을 해야 되는 것. 그러한 경우에 축복이 임하는 것을 저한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대학 교수로 있으면서 신학 공부도 하게 되고 또 선교를 알게 되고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주님께서 여러분을 한국으로 그리고 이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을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는 공짜가 없습니다. 그렇듯이 세상에는 우연 또한 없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은 주님의 인도하심과 사탄의 유혹 둘밖에 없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 자리에 뭐 믿음 생활을 오래 한 분도 계시고 학생인 친구들도 있습니다. 부디 주님의 인도하심과 사탄의 유혹을 잘 분별해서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한 분별의 힘은 어디에서 있을까요? 기도와 말씀에 있습니다. 주님과 만나는 기도를 통해서 주님께 묻고 주님의 응답을 받으며 주님께 매인 삶을 사는 그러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느헤미야는 사랑과 열정이 있습니다. 느헤미야 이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시면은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본문의 그 두 번째 말씀과 같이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도착한 지 삼 일 만에, 삼 일 지난 후에 몇몇 사람과 시찰을 나가서 상황을 직접 파악을 해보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느헤미야가 처음에 돌아올 때 어떻게 했죠? 예루살렘의 참담한 상황을 알게 되고, 그래서 왕이 물어봐서 왕한테 직접 간청을 해서 예루살렘에 돌아왔습니다. 그런 위급한 상황을 느헤미야가 알았다면 도착하자마자, 아니면 적어도 다음날 아침에는 시찰을 나가야 되겠죠. 상황이 어떤지. 근데 느헤미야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뭐 게을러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포로로 가 있던 그 상황하고 맞아 이제 돌아오니까 뭐 상황이 바뀌어서 이제 그런 건가요? 별 관심이 없어졌나요? 여기에 대해서 그 유명하신 릭 워렌 목사님은 어떻게 말씀하셨냐면요. 느헤미야는 쉬었고 기도했고 계획을 세웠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하나님께서 지시할 때까지 기다렸다라고 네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쉬었고 기도했고 계획을 세웠고 기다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이라는 말씀이 느헤미야서 이 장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느헤미야가 뭐 게으러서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렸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렸다는 것을 저희는 알 수가 있죠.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실 때까지 기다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앞서, 하나님보다 먼저 앞서가지 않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자기 생각으로 하지 않고 오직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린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직접 이제 확인하러 다 나가죠. 확인을 마친 다음에 느헤미야는 성벽 건축을 하자고 제안을 합니다. 이를 위해서 느헤미야는 왕과 백성들과 함께 성벽 재건의 비전을 나누고 반대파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아까 스룹바벨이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는 데까지 칠십 년이 걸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간에 저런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십육 년이 걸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이때도 뭐 성벽 재건하는데 가만히 있는 사람들이 없었겠죠. 반대파들이 또 있죠. 사마리아 총독인 산발랏, 암몬 사람의 도비야, 그리고 아바라, 아라비아 사람 게셈 등 사마리아 사람들과 그 대적자들이 끈질기게 느헤미야의 그 성전 성벽 재건을 방해를 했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오십이 일 만에, 오십이 일 만에 기적적으로 성벽을 다시 쌓아 올렸습니다. 느헤미야가 어떻게 이렇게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을까요? 그 비결은 궁극적인 목표는 충실한 것입니다. 궁극적인 목표에 충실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 소명, 목표에 충실한 것이죠. 하지만 반대 세력도 만만치 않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느헤미야는 어떻게 이러한 반대파의 세력을 극복할 수 있었을까요?
지도자는 항상 저항 세력이 따르게 되죠. 뭐 지금 현대에도 마찬가지죠. 근데 지도자는 저항 세력을 잘 파악을 하고 이를 극복하며 저항 세력을 물리치는, 그래서 목표를 이루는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무너져서는 안 되겠죠. 지도력은 위기의 장애물에 부닥쳤을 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잘 나타납니다. 위기 대처 능력이죠. 위기 상황에서의 극복 능력이 곧 지도자의 리더십인 것이죠. 목표에 대한 열정, 소망에 대한 사랑이 있어야 된다. 결국 느헤미야는 반대파를 모두 설득을 시켰죠. 근데 어떻게 설득을 시켰습니까? 힘과 무력으로 한 게 아니고 사랑과 열정으로 그들을 다 설득을 시켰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러분들의 삶에, 그 삶의 길에 오는데 방해한 사람들이 없었나요? 어, 젊은 친구들이 아직 그런 나이는 안 됐지만 연륜이 계신 분들은 아마 적게나 많게나 많이 겪으셨을 것입니다. 우리나라 말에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는 말이 있죠. 이런저런 어려움을 헤쳐나가면서 더 크게 성장하리라고 믿습니다. 믿음 또한 마찬가지죠. 나무에는 나이테가 있죠. 나이테가 왜 생기겠습니까? 여름, 봄, 여름의 그 성장 속도하고 겨울, 가을의 성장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나이테가 생겨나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테 가지고 나이가 몇 살인지, 이 나무의 나이가 몇 살인지 알 수 있죠. 그럼 외부적인 환경, 외부적인 환경에 견뎌내는 것이 그 표징이 나이테인 것이죠. 또 대나무는 뭐가 있죠? 마디가 있죠. 대나무에 마디가 없으면 그냥 휘어질 겁니다. 높게 반드시 올라가게 하기 위해서, 굳게 뻗기 위해서 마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난이 없는, 굴곡이 없는 삶을 소망하고 있지만 여기에는 대신에 성장이 없습니다. 그러한 믿음의 성장이 필요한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 잘 아시죠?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라는 말씀이죠. 환난을 통해서 소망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소망을 사랑하고 열정으로 인내하며 나갈 때 고난과 환난은 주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그러한 것이 되는 것이죠. 그 방송국 텔레비전 하다 보면 가끔 뭐 특수부대들이 나오죠. 특수부대들. 특수부대들이 어떤 부대입니까? 보통 부대들이 하지 못하는 일들을 처리하는 게 특수부대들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군인들보다 훨씬 더 훈련을 많이 받고 훨씬 더 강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집단이 특수부대원들일 것입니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특히 젊은 믿음의 청년들이 살아가는 동안 마주하게 되는 많은 장애물들, 그러한 장애물을 믿음의 훈련으로 믿고 그리스도의 사랑과 열정으로 이겨내는 그러한 강한 믿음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느헤미야에게는 비전이 있습니다. 느헤미야 오 장 십사 절의 그 마지막 부분에 보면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유다 총독으로 근무를 했, 일을 했습니다. 귀환해가지고. 당시에 근데 와보니까 이스라엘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동체 의식이 없는 것입니다. 뭐 허구한 날 전쟁이 있었고 포로를 다 펴가고 그러니까 이들에게 가장 큰 문제가 공동체 의식이 없어진 것이죠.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 뭐 그런 이기주의, 그리고 가진 자들이 더 가지려고 하는 그런 부익부 빈익빈이 팽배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질에 대한 탐욕주의 이런 것들이 공동체를, 이스라엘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것을 빨리 바로 잡으면, 바로 잡지 않으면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의 그 단결을 시급히 올리기 위해서 모두가 하나가 되는, 한 마음이 되는 공동체의 그 의식 결집이 필요했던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총독으로 십이 년 동안 있으면서 총독 봉급을, 녹을 하나도 받지 않았습니다. 전임 총독들은 막대한 세금과 많은 돈을 걷어들였죠. 하지만 느헤미야는 비전을 품고 공동체가 한 마음 한 뜻으로 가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만큼 백성과 민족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으로 자기를 희생하고 오직 하나님에 대한 비전으로 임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느헤미야는 백성들과 비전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품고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라는 비전을 품고 느헤미야는 그 비전을 백성들하고 함께 나눈 것이죠. 비전뿐만 아니라 어려움과 아픔도 함께 공유를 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이 당한 어려움과 실제로 겪는 아픈 문제들을 갖다가 그리고 비전을 나눈 것이죠. 비전을 나눈 거는, 비전을 나눈다는 거는 그냥 현재의 상황을 단순히 벗어나고자 하는 것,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거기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함께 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나누는 것입니다. 비전도, 비전은 시작도 하나님으로부터 시작, 시작되고 그 비전을 헤쳐나가는 과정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고 비전의 끝도 하나님에 있습니다. 비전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드러내는 것이며 함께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비전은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하는 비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비전은 무엇이 있는지? 비전이란 정의하기를 열렬히 소망하는 미래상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이 열렬히 소망하는 미래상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열렬히 소망하는 미래상은 어떤 것입니까? 혼자 행복하게, 우리 가족만 행복하게 잘 사는 것, 뭐 이런 것은 아니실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 그리스도인의 소망은 하나님 나라에 있는 건 다 아시죠? 그냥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은 이미 세상의 천국에 살고 있습니다. 내가 사는 세상이 천국이 되게 하는 것이 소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참 그리스도인으로, 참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참 제자로 사는 삶이 하나님 나라의 삶인 것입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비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으로 세상을 살아 승리할 수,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비록 뭐 느헤미야 같은 나라를 다시 세우고자 하는 그러한 그런 비전은 아닐지라도 여러분들의 비전은 무엇입니까? 그, 뭐 이 나이에 무슨 비전일까라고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잘 아시는 갈렙, 갈렙이 이 땅을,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했던 그 나이가 팔십오 세였습니다. 팔십오 세 때 여호수아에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정복하기 힘든 땅을 갈렙이 자기가 정복하겠다고 그러면서 가나안 들어가겠다고 얘기했던 것이죠. 우리 젊은 청년들의 비전은 무엇인가요? 돈 많이 버는 것, 네이버 같은 삼성 같은 큰 회사에 들어가는 것, 뭐 유명한 운동선수 되는 것, 요새 많이들 원하는 뭐 유, 유명한 유튜버가 돼서 돈도 많이 버는 것, 예, 그런 것이 비전이 되어서는 안 되죠. 여러분 야곱을 아시죠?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아버지였습니다. 성경에 뭐라고 얘기되냐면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것이 야곱의 비전입니다. 요셉은, 요셉은 노예에서 국무총리까지 되었습니다. 애굽 땅에서 노예로 있다가 애굽 땅의 국무총리까지 됐죠. 성경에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어 그가 범사 형통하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비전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 우리의 비전은 그분의 참다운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분과 함께, 항상 함께 하는 것이 우리의 비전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한 축복이 여러분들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구약 성경의 인물인 그 느헤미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페르시아에서 포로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은 사람, 뭐 그 정도만 저희들은 알고 있는데 그걸 넘어서서 조국의 상황을 알고 비통해하면서 금식 기도한 느헤미야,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며 묻고 응답받은 느헤미야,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전을 품고 많은 장애물들을 이겨나가며 자신의 것을 희생하고 공동체를 한 마음 한 뜻으로 되게 하기 위해서 혼신을 다한 느헤미야.
이러한 느헤미야처럼 여러분 모두가 기도의 용사요, 우리를 더 크게 쓰시기 위해서 더 많은 훈련과 연단을 하시, 허락하신 하나님을 믿고 모든 것을 그리스도의 사랑과 열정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에 대한 소망과 비전을 품고 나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